할렐루야. 오월 육일 목요일 야곱의 우물입니다. 하나님의 은혜 아래 복되고 은혜 넘치는 가정과 교회, 또 사업터와 직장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소망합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어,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하루하루 또 이렇게 살아갈 수 있음에 감사드립니다. 또 어떻게 보면 하루하루 매일같이 반복되는 일상 속에 참된 의미와 목적을 발견하게, 발견하지 못하고 무의미하게 보내고 있는 것은 아닌지요. 매일의 일상 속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축복을 누리고 있음을 알고 또 깨닫게 하여 주시고, 말씀을 통하여 주시는 그 하나님의 뜻을 깊이 알아 행할 수 있는 믿음 허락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또 함께 나눌 말씀은 갈라디아서 육 장 칠 절에서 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하나님의 말씀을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스스로 속이지 말라. 하나님은 업신여김을 받지 아니하시나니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자기의 육체를 위하여 심는 자는 육체로부터 썩어질 것을 거두고 성령을 위하여 심는 자는 성령으로부터 영생을 거두리라. 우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포기하지 아니하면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 그러므로 우리는 기회 있는 대로 모든 이에게 착한 일을 하되 더욱 믿음의 가정들에게 할지니라. 아멘. 이 말씀으로 하여금 믿음의 가정들, 즉 믿는 식구 교회 공동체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연합된 지체들에게 악이 아닌, 악함이 아닌 선으로, 선을 행함으로 마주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성령을 위하여 심고 선한 열매가 넘쳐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소망하고 축복합니다. 어, 신은 죽었다라는 말로 유명한 그 철학자 니체가 이렇게 이야기를 한 적이 있습니다. 양보하고 겸손하고 희생하고 사랑해야 한다는 기독교의 윤리를 노예 도덕이라고 했습니다.
이 사랑의 윤리임에도 불구하고 니체는 이것을 노예 도덕이라고 말했습니다. 신약 성경은 천하고 무기력한 인간의 모습을 이상형으로 제시함으로써 스스로 강해져야 하고 권력을 추구하려는 인간을 약화시키고 무장해제시켰다고 주장했습니다. 니체가 추구한 인간은 권력 의지를 가진 초인입니다. 그 초인은 필요에 따라 동료 인간을 희생시킬 수도 있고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승리를 쟁취할 수 있어야 합니다. 어떠한 방법, 어떠한 선의 악함의 영향을 결정짓는 그런 일들을 다 무시하고 결과만을, 선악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결과가 중요하고 어떠한 방법이든 그것을 해서 좋은 결과, 승리를 쟁취할 수 있어야 초인이라 말한다는 것입니다. 니체가 그런 주장을 할 수 있었던 배경은 신은 존재하지 않고 신은 죽었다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그렇게 믿는다고 해서 그렇게 살아도 되는 것은 결코 아닌 듯 싶습니다. 신이 없다고 해서 그렇게 살아도 되는 것이 아니라 더욱더 인간의 도덕적 양심과 더욱더 신이 있고 없고를 떠나서 사람을 이용하거나 승패와 상관없이 사람의 감정을 마음대로 휘두르는 것은 나쁜 악에 속한 행동이기 때문에 그렇게 믿는다고 해서 또 그렇게 살아, 살아서는 결코 안 될 것이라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렇게 살아도 된다는 것은 착각일 뿐이고 또 그들의 생각과 달리 실제로는 우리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선악에 대한 보응을 주관하시고 계시다는 것을 저와 여러분은 믿고 계실 것입니다. 오늘 본문 속에서 사도 바울은 이렇게 말합니다. 스스로 속이지 말라. 하나님은 업신여김을 받지 아니하시니, 업신여김을 받지 아니하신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없는 것처럼, 선과 악에 대한 보응이 없는 것처럼 행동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선과 악, 이 하나님께서 업신여김, 업신여김을 받는다는 것은 하찮게 여기고 낮게 보아 있으나 없으나 신경 쓰지 않는다는 것을 말하는데 하나님은 그런 분이 아니시다라는 말씀입니다. 공의의 하나님께서 살아계시기 때문에 사람이 무엇을 심든지 그대로 거두게 하신다는 말씀이고, 그냥 하나님께서 방관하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 모든 것을 주장하여 결정하시는, 관장하고 계신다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이 말씀은 악을 심고도 아무렇지도 않을 것이라고 생각한다면 하나님을 업신여기는 것과도 같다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업신여김을 한다는 것은 스스로 속이는 행동이라는 말과도 같습니다. 콩을 심는데 보리가 난다면 사실 용납할 수 없는 부분입니다. 보리가 콩보다 못해서가 아니라 법칙이 깨져 버렸기 때문입니다. 이 법칙이 지켜지지 않는다면 우리는 마음 놓고 어떤 것도 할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그 다음에 콩을 심었는데 보리가 나오고 밀이 나오고 다른 것들이 나온다면 그 다음에 콩을 심고 무엇을 기대할 수 있겠습니까? 결과가 정당하게 나와야 되는데 다른 것이 나온다면 그 다음부터는 무엇이 나올 수 있는 것인지 알 수 없기 때문에 어떤 것도 심을 수가 없고 어떤 것도 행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콩을 심는 데는 반드시 콩이 나와야 합니다. 자연의 법칙이든 사회의 법칙이든 법칙이 지켜지지 않으면 모든 것이 뒤죽박죽되고 결국에는 무너지고 맙니다. 그런 놀라운 일들은 하나님의 영역에서 이루어지는 것이죠. 사람이 상상할 수 없는 것, 정말 이해할 수 없는 것, 그런 것들은 하나님의 경지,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의 영역에서 일어나는 것이지 사람의 영역에서는 자연의 법칙과 그 순응의 원리를 벗어나지 못합니다. 우리가 가끔 티비에서 보는 마술이라는 그런 것도 다 쇼라고 하지 않습니까? 사람의 눈속임에 의해 그것이 진짜인 것처럼 보이는 것이지 실제로 일어나지 않는 눈속임, 쇼에 불과한 것입니다. 우리가 사는 세상에서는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콩 심은 데 콩이 나고 팥 심은 데 팥이 나야 그 당연한 결과입니다.
그래서 선을 심으면 선한 결과를 거두고 악을 심으면 악한 결과를 거두게 됩니다. 그것이 법칙이라는 거예요. 선악의 행실에 합당한 보응이 따르는 것이 마땅한 일이고 그것을 관장하시는, 그것을 주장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 법칙은 절대로 깨어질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처음에 니체가 말한 주장은 잘못된 것이라고 말씀드릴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어떻게 수단과 방법을 가리고 승리를 쟁취한다고 해서 그것이 어떻게 진정한 승리가 되겠습니까? 그래서 사도 바울은 오늘 본문 속에도 말하기를 하나님은 업신여김을 받지 않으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악을 행하고도 괜찮다고 스스로 생각하는 것은 스스로가 스스로를 속이는 일이 되게 됩니다. 그러면 저와 여러분은 무엇을 심어야 할까요? 어떤 것을 심어야 할까요? 바울은 육체를 위하여 심는 자가 있고 성령을 위하여 심는 자가 있다 합니다. 육체를 위해 심었으면 육체로부터 거두는 것이 마땅하고 성령을 위해 심었으면 성령으로부터 거두는 것이 마땅합니다. 육체를 위해 심는다는 것은 이 땅에서의 삶에만 관심을 두고 산다는 것입니다. 이 세상에서 성공하고 출세하고 잘 사는 것만이 인생의 목표가 되고 그 목표, 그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 더욱더 부단히 육체의 것을 이루기 위해서 더 노력을 합니다. 그러나 육체로부터 거두는 것은 영원하지가 않고요. 육체로부터 거두는 것은 이 땅에서 한정적입니다. 그래서 오늘 성경에는 썩어질 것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육체를 위함이다 보니 남보다는, 타인보다는 자신에게 유익한 것들을 심습니다. 그렇다 보니 누구를 위한 것이 아니라 자신을 위하게 되고 하나님을 위하기보다, 이웃을 위하기보다 하나님과 이웃을 향해 심는 것이 없, 없다 보니 땅에서는 정말 남부럽게 살 수 있을진 모르겠지만 그 끝엔 영과 육의 고갈만 남습니다. 그리고 성령을 위해 심은 사람은 성령께서 자신의 삶을 주장하시고 성령을 위하여 세상에서 성령의 열매를 맺어보려고 애를 씁니다. 나의 뜻대로 되지 않기 때문에 성령님을 의지하게 되고 성령님께 나를 맡기게 되어진다는 것이죠.
갈라디아서에서 나오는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대니, 절제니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다 말씀하고, 육신의 영역의 결과물이 아닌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영역, 보여지고 만져지는 것이 아닌 영으로 교통할 수 있는 하나님의 성품과 속성을 내 삶에 타인을 향하여 실현시키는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을 위하여 실현시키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성령을 위해 심는 것을 선을 행한다라고 오늘 본문에서는 표현하고 있습니다. 성령을 위해 심는 것, 그것을 선을 행하는 삶이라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모두 다 알다시피 선을 행한다는 것이 그렇게 쉬운 일이 아닙니다. 오늘 본문에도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라고 기록해 놓은 것을 보면 선을 행할 때 그렇게 낙심이 된다는 것, 낙심이 쉽게 오게 된다는 것을 사도 바울도 알았기 때문에 이렇게 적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조금만 방심하면 악한 말이 입에서 튀어나오기도 하고, 조금만 방심하면 미워하는 마음이 내 가슴 속에서 솟아 올라옵니다. 선을 행하고 정직하게 살기 위해서 끊임없이 노력하고 참고 자신을 억제해야 되는데 이것이 참 쉽지 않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죄인인 우리가 본래 악한 본성을 가지고 하나님을 믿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살려고 몸부림치지만 그것이 참 쉽지 않다는 것입니다. 선을 행한다는 것은 주어진 상황에서 옳은 일을 행하는 것을 말해요. 만약에 이를테면 학생이 시험을 보는데 모르는 문제가 나왔어요. 내가 아무리 노력해도 풀 수 없는 문제가 나왔는데, 그런데 옆 친구가 우연치 않게 옆을, 또 나도 모르게 옆을 보았는데 문제의 답이 큼지막하게 쓰여 있는 것이. 그러니까 그 답을 쓴 것을 보게 되고 그걸 보고 쓸까 말까를 고민을 하게 됩니다. 그 상황에서 여러분 옳은 일이 무엇입니까? 내가 그 문제를 내 스스로 풀지 않았기 때문에 답을 적지 않는 게 선을 행하는 일이고 옳은 일입니다. 그래서 남의 것을 보고 쓰지 않고 내 양심에 또 하나님이 보시기 때문에 그 답을 쓰지 않았습니다. 그러다 보니 내가 옳은 일을 했다는 순간에 그 마음에 기쁨이 일어납니다. 그런데 시험 결과가 나, 나와서 보니까 아주 아슬아슬하게 장학금을 놓쳤습니다.
그 옆 친구의 답을 보고 썼더라면 장학금을 받았을 것인데 그것을 옳은 일을 하겠다고 쓰지 않, 않다가 장학금을 놓치는 손해를 입게 된 것입니다. 어쩌면 그 마음속에 아, 쓸걸, 그거 쓰고 장학금 받을 걸, 이런 마음은 생기지 않겠습니까? 그 옳은 일을 한 결과로 손해를 입게 되니 아, 다음에는 그냥 써야겠다 라고 생각을 하거나 아, 그냥 쓰고 장학금 받을 걸 하는 후회를 하게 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그 마음에 낙심이 돼요. 착하게 바-, 살아봐야 나만 손해구나 하는 그런 악한 마음이 들게 됩니다. 여러분, 교회를 섬기는 것도 비슷합니다. 속상하고 괴로운 일을 겪으면서 그만두고 싶은 생각이 들기도 하죠. 우리가 교회를 섬긴다는 것은 궁극적인 선을 지향하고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는 삶인데 내 마음과 같지 않은 상황, 또 내 상황과 같지 않은 상황, 이렇게 했으면 좋겠는데 반대로 행하는 사람들과의 의견과 마찰이 일어나다 보니 이렇게 할 거면 차라리 안 하는 것이 낫지 않은가 하는 마음, 그 불편한 마음이 이내 그 속마음을 낙심하게 만들어 버린다는 것입니다. 그러다가 이제는 아예 그냥 하고 안 하고 말지, 이거 해서 뭐하나, 이런 마음을 갖게 되기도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 순간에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있는, 그런 낙심의 그 왔다 갔다 하는 그 심정을 가지고 있는 그런 사람들에게 사도 바울이 하는 말이 무엇입니까? 오늘 말씀에 보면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포기하지 아니하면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 콩을 심었으면 콩이 나는 것처럼 선을 행하고 낙심하지 아니하면, 선을 행하면 그대로 거두는 것이 하나님의 법칙이요 하나님의 약속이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중간에 낙심이 끼어들 것이 아니라 선을 행하고 낙심하지 아니할 때에 포기하지 아니하면 때가 이르매 거두게 된다라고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왜냐하면 성경에서도 말씀하시지만 하나님은 업신여김을 받으시는 분이 아니시기 때문입니다. 이 세상에 사는 동안 선을 행하면서 낙심하지 않고 끝까지 견딘다는 것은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믿는 것이며 또한 그 결과로 우리가 성령으로부터 영생을 거두게 되는 것을 믿는다라는 뜻이기도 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기회 있는 대로 모든 이들에게 착한 일을 해야 합니다. 기회 있는 대로 하라는 것은 할 수만 있으면 하라는 거예요. 내가 이것을 할까 말까 고민하는 것이 아니라 이게 무슨 이익이 있겠는가, 이게 무슨 유익이 있겠는가, 나에게 도움이 되겠는가 따져보고 하는 것이 아니라 기회가 있는 대로 할 수 있는 대로 착한 일을 행하라. 그리고 모든 사람에게 필요하지만 오늘 성경의 말씀에 보면 이 모든 이에게 착한 일을 하되 더욱 믿음의 가정들, 다른 번역본을 보면 믿음의 식구들, 즉 교회 공동체, 믿는 사람들의 공동체, 예수 그리스도의 아내, 한 형제, 한 자매에게 더욱더 선한 일, 착한 일들을 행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선을 행하다가 낙심해서 이제 그만 포기하려는 사람들, 이제는 더 이상 하고 싶지 않다고 생각하는 사람들, 마음을 돌려버린 사람들에게 세상과 같지 아니하고 성령을 위해 심는 사람, 포기하지 아니하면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 이 말씀이 생명의 말씀으로 다가와서 이제라도 실현하며 지켜나갈 수 있는 믿음과 용기, 결단이 삶 속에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계속하다 보면 왜 낙심이 없겠습니까? 그러나 오늘 하나님께서는 분명 말씀을 통하여 하시는 약속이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포기하지 아니하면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 그 법칙, 그리고 하나님께서 주신 그 약속, 그걸 믿고 성령을 위해 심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할 때에 함께 기도하기는 주님께서 그렇게 사셨듯이 나도 그렇게 살아가게 하시고 세상보다는 주님과 성령의 열매 맺기에 집중하는 성도 되게 해달라고, 하나님 나라 바라보며 살게 하시고 땅의 것보단 하늘의 것을 바라보며 살게 되기를 함께 기도하시고, 또 가정과 일터를 위해, 코로나 종식을 위해, 대신방과 연약한 자들을 위해 우리 주여 한번 부르짖고 동성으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 오늘 함께 야곱의 우물로 말씀을 함께 나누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은 업신여김을 받지 않으시고 존귀한 자이시며 모든 신들 위에 뛰어난 하나님이심을 내가 이 입술로 고백합니다. 선을 행하며 낙심하지 않게 하시고 끝까지 견디어 믿음의 열매, 성령의 열매 거머쥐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믿음의 사람 되게 하시며 이 연약함이 때로는 묻어날 때가 있습니다. 내면의 쓴뿌리가 올라올 때가 있습니다. 그때마다 성령님 강력하게 역사하여 주셔서 주의 사람으로 살아가는데 부족함 없도록 늘 날마다 곁에서 함께 하시며 동행하여 주옵소서. 교회 사역 가운데, 가정의 일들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고 연약한 믿음의 가족들, 개인의 기도 문제 가운데 깊숙이 개입하셔서 하나님을 친히 경험하는 가족들, 개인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대신방 가운데 축복하여 주시고 코로나를 종식하여 주사 인간의 능력이 아무것도 아니었음을 하나님 앞에 겸손히 엎드리는 계기로 다시 한번 하나님을 경배하며 경외하는 계기로 보여주옵소서. 오늘도 주님께 의탁합니다. 오늘 삶을 주관하여 주시고 친히 하나님 성령님 역사하여 동행하여 인도하여 보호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이 시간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주가 보이신 생명의 길 함께 찬양합니다. 주가 보이신 생명의 길, 나 주님과 함께 상한 맘을 드리며 주님 앞에 나가리. 나의 의로움이 되신 주, 그 이름 예수, 나의 길이 되신 이름 예수. 주가 보이신 생명의 길, 나 주님과 함께 상한 맘을 드리며 주님 앞에 나가리. 나의 의로움이 되신 주, 그 이름 예수, 나의 길이 되신 이름 예수. 나의 길 오직 그가 아시나니 나를 단련하신 후에 내가 정금같이 나오리라. 나의 길 오직 그가 아시나니 나를 단련하신 후에 내가 정금같이 나오리라. 내가 정금같이 나오리라. 오늘도 주와 동행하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샬롬.